몽아 또 자? 넌 하루 종일 잠만 자니? 응? 하루 종일 잠만 잘 거야?
간식이 있어야 돼, 지금. 오늘 몽이 간식 먹었나?
조만한 관계 줬어.
귀 끔찍끔찍하네. 우리 오늘 몽이 간식 먹었나? 몽이 간식 먹을 때 안 됐어? <laughs>
<laughs> 귀가 옆으로 갔다. 요거 하나 저거 하나.
지금 몽이 간식 먹어야 되는데 어떡하지?
헉, 귀 옆 귀를 벌렸어.
간식 먹기 싫은가? 잠만 자고.
귀 아직 열고 있어.
간식 먹을까?
어거.
맛있는 간식 어디 있지? 가볼까? 간식 가지러 가봐야 돼.
어거. 움직이니까 <laughs> 지기서 일어나는 거 봐.
응?
어거. 아빠가. 아빠가.
간식 먹으러 갈까?
아빠가.
어떤 간식이 맛있나? 몽이 먹고 싶은 거 뭐야? 말할 때마다 귀가 뒤로 왔다 갔다 해.
뭐, 어, 그러네.
간식 얘기만 나오면 귀가 뒤로 와.
닌 다른 말엔 관심이 없니? 응? 다른 말엔 관심이 없어? 응? 음.
보자, 뭐.
이것들이 또 날 가지고 장난쳤군. <laughs>